봅시다.
오케이. 가보시죠. 테란.
라테 테란.
아, 테란.
삼 테란이라고?
저그.
삼테란 원저그.
뭐 삼 테란 원조그야? 일단 저기 테란 없네.
이러면 잠시만. 제가 mechanic 갈게요.
네.
야, 우리 종족 안 좋지?
종족은 안 좋은데 미니 형님이 구두, 구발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올, 올링.
그리고 나 방어해야 될 것 같은데?
예.
성균이 옆에, 옆에 한 명 붙어있어서 성균이가 개빡세겠는데?
예. 성균이 형은 바로 팩테크 하면서 해야 될 것 같고.
이 종족이,
내가 열한 시로 저그를 달려야지 뭐.
예, 그쵸.
음, 네, 일단 종족 봐서,
예. 근데 저희가 종족이 일단 안 좋아가지고.
수적으면, 수적으면 일단,
어, 미니 형님도 위험하시니까.
어, 지키는 식으로 하셔야 될 거예요, 아마. 토스까지. 어.
그러면 고영이, 고영이 bionic 하시면 제가 탱크 가가지고 뚫어드릴게요, 센터를.
처음, 그러니까 첫,
아, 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저 이번에는 어, 왠지 느낌이 starport 한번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저그 일단 있으면 starport 할게요, 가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아, 씨발, 나 overlord를 왜 뽑았지?
아, 근데 어차피 괜찮아요, 어차피.
아, 씨. 정신 못 차리네, 나 진짜.
괜찮아요. 그, 어차피 우리가 원적을, 원적이라, 그, 그, 어, 부유하게 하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렇게.
예, 괜찮아요. 예. 예, 어차피 형 수비적으로 하셔야 돼가지고, 어, 이미 토스 한 명.
어, 아홉 시 저그.
아홉 시 저그? 오케이. 한 명이, 이제 한 명만 보면 되는.
네, 아홉 시.
나는 두 명 봐야 되는 거야.
나는 그,
열한 시하고 다섯 시만 보면 되는구나.
성균이 열한 시 토스인 것
내 쪽에, 어,
열한 시 토스다.
같은데?
토스인 것 같아. 종종보다.
토토스 다섯 시가 뭐일라나? 원저그, 원테란인가 보다.
굉장히 여기.
어? 한 명 또 뭐 있었는데. 다섯 시, 다섯 시. 균이 형 서프, 그 뭐야. 벙커 안 박으셔도 될 것 같기도 한데요? 힘씨만 잘하시면? 투저그인지만 다섯 시 한번 봐주세요, 고영이.
아홉 시 좋다. 링을 바로 저 센터 쪽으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어, 투저그다!
와, 투저그.
벙커 박아야 돼, 벙커 박아야 돼, 이거.
어,
어, 이 대포일 텐데, 나. 그거다, 이거. 잠시만요. 아, 가스 찍고 올라고 한다.
하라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센스 봐.
와, 센스 오졌다, 쟤네.
아, 이거 나도 알고 바로 나갔는데, 아. 와.
이럴 수, 이럴 수, 이럴 수가.
오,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럴수, 이럴수, 이럴수!
아니, 아니야.
센스, 이런 센스라네. 와.
아니, 아니, 형 일곱 시 나오지 마요. 그냥 들어가 있어요. 일곱 시 들어가 있고, 저러고 있을 때 뭔가, 아, 뭐 안 되나?
아,
내 앞에 포, 내 앞에 대포하는 것 같아.
코어는 잡았어.
아이고. 네, 이렇게 끝나버렸네.
아, 센스 오졌다.
와, 이, 그러게, 밑에를 팩배럭으로 막을걸.
들어와, 대표.
아.
어, 개 무서워. 와, 개 무서워. 하는 거 봐.
와, pylon은 망,
딱 서플 지으려고 눈치채고 나갔는데, 아, 딱 엄청 빠르네, 링이.
오록이 없으려나?
캐논.
저거 테크 얼마, 얼마 정도 됐으려나, 지금?
저그, 와. 와, 어마어마하네.
서브가 너무 좋아.
와, 투저그 투토스네.
그러니까, 저거 뜬 순간,
맞아.
저거 뜬 순간 게임이 끝나긴 했어요, 이거 근데.
상바이오 했어야 되는데, 아, 바이오 할걸.
나도 끝났다, 씨.
찍, 찍을까요, 이거?
예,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찍자, 찍자.
오케이.
예.
와, 근데 저기, 대빠르구만.
<clears throat> 그러게요. 아, 이, 가스 짓고 오네. 아.
네, 네, 아, 네, 종족이, 종족이 이미 근데 너무, 너무 불리하긴 했어, 근데.
네, 제가, 제가 한번 해보이겠습니다!
<laughs>
강민이 형,
고망아, 진짜 한번 보여줘라, 고망아.
아, 예, 형님, 그, 다녀오겠습니다.
보여주세요.
강민이 형, 화이팅!
네, 화이팅!